지금 뭐 하는 건가요?
네, 목욕하다가 자신이 없어서 핸드폰도 안 되고.
목욕 저번에 한번 시도하지 않았나요?
아, 그때는 <laughs> 시도라고 하기도 그런데 시작도 못했죠.
네, 물은 퍼놨었는데
물만 갖다 놓고. 네.
온도가 하나가 사십이 도네. 너무 높네.
음.
하나는 근데 이 욕조는 왜 두 개 쓰는 건가요?
하나는 씻김용이고 하나는 헹굼용이에요.
아, 몇 도씩 하는 게 좋죠?
아, 씻기는 거는 삼십팔 도, 헹굼용은 사십 도래요.
아, 아, 온도가 올라갔네. 지, 지금 얘가 삼십구 도가 됐고 얘는 얘는 사십, 사십일 도가 됐어.
아, 그리고 좀 느려, 얘가.
조금 물을 좀 더 타야 되나? 어떡할까?
뭐야?
어? 약간 한 일, 이 도 높아.
날도 추운데.
음. 아, 아휴, 어떡하냐.
우리, 우리 찐빵.
어, 잘할 수 있겠지? <laughs> 아, 속삭에 싸고 하려고?
모르겠어. 팔을 움직이면 우리나라 잘 못하니까.
음.
팔을 안 움직이게 하려고 속상에 써놓고. 일단 원래 머리 감, 세수하고 머리 감기더라고요.
음. 음. 아이고, 자는데 왜 깨우니?
열받아?
더 열받을 일이 생길 텐데 큰일 났네.
미안하다. 야.
음.
이건 열받는 것도 아니야. <laughs>
이따 비루관 마사지도 해야 되는데.
아이고, 내 새끼.
비루관 마사지는 음,
너 열받는 일 많겠네.
온도가 아직 많이 높아서 물을 좀 탈까?
우리 거품 물었는데 입에. <laughs> 이게 거품 물었어.